여러분, 자, 오늘은 저 혼자가 아니에요. 옆에 되게 잘생긴 한 분이 계신데요. 오늘은 테마를 하나 좀 잡았습니다. 이번 파트는 이제 보험 관련돼서도 저희가 꾸준히 조금 업로드를 하기 위해서 보험 관련돼서도 좀 전문적으로 잘 하고 있는 우리 영의정TV의 유재상 팀장님을 모시고 같이 영상을 찍을 텐데요. 인사 한번 주시죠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네, 영의정TV의 유재상 팀장입니다.
자, 본격적으로 그러면 보험 파트 이제 시작을 할 텐데, 그럼 보험 어떤 것부터 좀 얘기를 하면 좋을까요?
실제로 우리가 이제 보험에 가입을 하고 나면은 내가 낸 돈보다는 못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. 네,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자기 몸에 대한 확신이 너무 커요.
많죠, 솔직히.
왜? 지금 내가 안 아프니까 자기는 건강한 줄 알거든요. 그래서 제가 쉽고 재밌게 오늘은 보험금 중에서 미처 못 받고 넘어가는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. 네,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그런 보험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쵸, 그쵸. 맞아요. 저희가 뭐 상담하다 보면 특히 남성분들 보험료 솔직히 너무 아깝다.
그쵸.
차라리 이 돈 저축하는 게 낫지.
그쵸, 그쵸.
근데 웃긴 건 뭔지 아세요? 이 돈을 저축해야지 하면서 저축하시는 분 한 번도 못 봤어요.
아우, 저 한 번도 못 봤어요, 진짜.
저도 한 번도 못 봤습니다.
네.
자, 결국 뭐냐? 사실상 보험이라는 부분들은 어느 정도는 필요로 하다. 다만 보험이 이만큼 가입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내 재정 부분들에 맞춰서 적정 수준의 보험료와 사실 의료비 저축 따로 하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. 그죠?
그렇죠. 네.
그게 제일 베스트인데 남성분들 특히나 잘 보세요.
<laughs>
보험 가입 안 해 하시면서 의료비 저축 따라오고 계시나요? 안 하고 계신 분들은 반성하셔야 되는 거예요.
아우, 짱어 먹고 막 다 먹는 다 먹잖아요.
그렇죠.
<laughs>
그래도 어쨌든 보험이라는 부분들은 어느 정도는 좀 필요하다. 요걸 가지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
그렇죠. 실제로 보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젊었을 때 보장을 받는 게 아니고 나이가 들었을 때 빛을 발하는 그런 금융상품이기 때문에 적당히 보험은 범위 넓게 준비를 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
가장 좋다.
네.
명심하세요. 자, 그럼 우리가 좀 얘기해 볼게요. 아까 전에 쉽게 뭔가 받을 수 있는 보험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뭐 한다고 말씀드렸는데, 그게 어떤 걸까요?
전문가님, 혹시 건강검진 언제 받으셨어요?
동감 이제 올해 초에 받았습니다.
그쵸.
네.
우리가 이제 건강검진 받을 때 뭘 하죠?
아, 뭔지 알겠어.
<laughs> 네, 맞습니다.
대장용종 뭐 이런 거 말을 하는 거죠? 그렇죠.
잘 들으셔야 되는 게 우리가 이제 보통 건강검진을 2년에 한 번씩 회사에서 하거나 아니면 국가에서 많이 검진을 따로 시키잖아요. 그 부분을 했을 때 우리가 이제 대장 내시경 혹은 위 내시경을 했을 때 동의서란 걸 쓰죠. 근데 그 동의서 정확하게 읽어본 적 있으세요?
저는 봤어요. 뭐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수술하겠다. 뭐 이런 거잖아요.
그렇죠.
그죠?
그게 바로 용종이 나왔을 때 이제 제거를 해도 되겠냐라는 수술 동의서입니다. 근데 이게 너무 작은 글씨로 귀찮으니까 막 사인을 하시는 거예요. 그것도 마찬가지로 수술이거든요. 그거에 대해서 받을 수 있는 방법, 당연히 많은 분들이 대장용종 제거하시고 나서 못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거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려고 해요.
그렇죠. 자, 그러면 뭐 당연히 대장용종 수술이니까 우리 수술비 보험을 받을 수 있잖아요. 뭐 손해보험사에 뭐 질병 수술비도 있고 뭐 생명보험사에 뭐 종수술비라고 해서 있습니다.
그렇죠.
좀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?
그렇죠. 간단하게 조금 말씀드리자면요, 손해보험사에 있는 질병수술비 같은 경우에는 정액으로 내가 시술이나 수술을 했을 때 약관상에 몇 가지 보장 안 되는 그 몇 가지를 제외하고는 전체 다 보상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질병수술비로 용종을 제거를 하게 되면은 몇천 원 가지고 몇십만 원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진단비가 있고요. 생명보험사에는 1종에서 5종까지 있는 종수술비란 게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2종에 보시게 되면은 대장용종의 폴립이라고 해서 몇십만 원의 보험금이 나오는 게 있어요.
자, 여기서 제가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, 그런 경우 있잖아요. 아, 이건 시술이라서 당연히 수술비 보험 청구 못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예요.
그것 때문에 용종을 제거를 하고 나서 못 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거예요.
그렇죠.
사실 우리가 이제 수술비 약관에 보게 되면요, 네, 신의료기술평가위원회에서 인정이 된 안정성이 평가가 된 그런 의료술에 대해서는 보상을 한다라고 적혀 있습니다.
너무 어렵죠, 솔직히. 뭐 약관 보고 뭐 신의료기술 모르잖아요.
그렇죠?
자, 그런데 보험금은요, 항상 뭔가 의심을 하는 게 좋아요.
그렇죠.
어찌됐든 간에 뭔가 내 거에 대한 부분들을 제거를 했으니까 뭔가 단순히 시술이라고 해서 단순히 처치일까? 수술일까? 이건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. 이건 누구랑? 뭐 담당 설계사가 있으면 담당 설계사랑 하시면 되고요. 아니면 저희들이 다 있으니까 저희들한테 물어보시면 되는 거예요.
그렇죠.
그죠?
네, 실제로 담당 설계사가 잘 몰라서 보험금을 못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
네.
그거를 이제 저희가 좀 찾아드리고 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담당 설계사도 굉장히 중요하다.
네네.
우리 김현철 전문가님 같이 유능하신 설계사분들 있으면 <laughs> 이건 뭐죠?
네. 룰루룰루.
<laughs> 뭐 그렇다고 합니다.
네.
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어요. 많은 분들이 넘어가시는 게 뭐냐면은 대장 용종 제거를 했을 때 암수술비도 간혹 가다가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.
맞아요. 요거 명심하셔야 되는데, 뭐 대장용종으로 어떤 사람은 몇백만 원에서 뭐 1,000만 원 받았다. 혹시 이런 소리 들으셔 보셨어요? 어떤지 또 얘기해 주시겠어요? 네.
우리가 이제 대장 용종을 제거를 했을 때 그 침윤 깊이가 점막층까지 들어가가지고 이게 암세포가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용종 제거술로 간단하게 시술이 되기 때문에 이거 아무것도 아니네 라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. 실제로 그거는 이제 대장 점막내암이라는 제자리암입니다. 이 제자리암 진단금 같은 경우에도 소액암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몇백만 원에서 보험마다 좀 다르지만 몇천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이런 부분도 꼭 확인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보험료 놓치지 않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, 지금 뭐 침윤되고 뭐 대장 점막내암 이런 거 잘 모르시겠죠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부분들을 내가 단순하게 나는 이제 제거했으니까 일단 수술비를 청구해야지 라고 막연하게만 하지 말고요. 사실 조금만 더 내가 관심을 가진다고 하면 이게 20만 원이 1,000만 원까지도 받을 수도 있어요.
그렇죠.
이게 상당히 적은 돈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꼭 좀 체크를 좀 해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
사실 저희가 뭐 전문가니까 이걸 아는 거지 일반인은 어떻게 알아요 이걸.
어떻게 하나 몰라요.
<laughs> 그런 부분이 모르기 때문에 전문가가 있는 거고요.
네.
혹시라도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건강검진을 앞으로 예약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미 갔다 오신 분들, 네, 꼭 확인 한번 해보세요. 내가 용종을 뗐는지 혹은 용종을 뗄 수 있으니까 보험에 꼭 질병수술비와 종수술비 이거 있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. 저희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 저 같은 경우에 철티비 재무상담이라고 치면 나오고, 마찬가지로 영희정 재무상담이라고 치면 나오니까요. 꼭 좀 검색해서 모르면 물어보세요. 그럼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좀 도와드릴 테니까 그렇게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것 말고도 다르게 뭐 한 가지 더 있다면서요.
이거는 제가 얘기를 안 해드리려고 했는데 제 개인 채널에서 저만 얘기하려고 했었는데, 자, 그러면은 간단하게 좀 알려드릴게요.
네. 네.
저희가 지금 뭘 입고 있습니까?
정장 입고 있죠.
그쵸.
네.
자, 정장 입고 다니시는 분들 뭘 신죠?
구두를 신죠.
그쵸. 자, 구두 신고 다니시는 분들 제 말 잘 들으셔야 돼요. 구두를 신고 다니면은 굳은 살이 배길 수밖에 없어요.
그쵸, 맞아요.
그쵸. 이 굳은 살이 계속적으로 발전이 되면 뭐가 되죠?
네. 티눈?
그렇습니다. 티눈.
티눈.
자, 티눈 제거술. 자, 참고로 말씀드리면요, 제가 며칠 전에 티눈 제거술을 좀 하고 왔어요. 네, 시술 시간은 약 5분 <laughs> 걸렸습니다.
그쵸.
근데 이거를 했을 때 이것도 이제 수술이라고 생각을 못 하시고 청구를 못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. 네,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요, 티눈 제거술도 이 질병 수술비 안에 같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보험금을 청구를 해서 몇십만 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.
그쵸. 네.
네, 그걸 꼭 명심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
자, 지금 우리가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, 뭐 질병 수술비를 무조건 가입해라 라고 하는 것보다는 어차피 우리가 보험 중에 보통 질병 수술비 이런 것들 다 있어요, 어느 정도는.
그렇죠. 예.
자, 그러다 보니 내가 놓칠 수 있는 부분들이 이런 거다. 그래서 이런 걸 챙기라고 하는 거지 무조건 질병 수술비 보험을 무조건 가입해라 이 뜻은 아닙니다. 그래서 오늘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. 내가 가입하고 있는 보험이 질병 수술비가 있는지 종수술비가 있는지, 그리고 대장용종도 수술에 해당이 된다. 그리고 대장용종이 20만원, 30만원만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요게 상피내암에서 제자리암에서 적게는 뭐 1,000만원에서 뭐 더 많이 받을 수도 있다.
요새 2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.
그러면 상당히 많이 받을 수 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티눈에 대한 부분들도 사실 티눈 제거술이라고 해서 받을 수 있다. 요 두 가지만 일단은 명심하시더라도 사실 상당히 많은 분들 혜택 받으실 것 같아요. 그죠?
그렇죠. 예.
자, 오늘은 여기까지 좀 하고요. 제가 뭐 보험 관련돼서 받을 수 있는 거 좀 예시를 두 가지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앞으로 제 채널에서 한 달에 뭐 한 번 또는 두 번 정도 보험 관련돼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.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는 거 당연히 잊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영의정TV도 좀 함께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어떡해.
<laughs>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아, 예. <laughs>